모두들 안녕. 내가 재미있는 걸 가져왔는데. 일단 엠마와 미란다부터 데려오자. 이젠 진짜 준비 완료. 엠마, 시작해. 오케이. 아까부터 찜해놓은 버튼이 있었지. 좋아. 이 버튼을 고른 이상 맵고 지독한 칠리고추를 맛봐야 될 거야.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지만 어떡하겠어. 기회는 단 한 번뿐이야. 이건 또 뭐야? 안 돼. 칠리고추라니. 그만. 왜 이런 게 걸리지? 나보고 어쩌란 거야. 모르겠고 어서 먹어봐. 좋은 생각 같진 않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지. 벌써부터 더운데? 우, 정말 최악이야. 아, 불탄다. 어쨌든 성공. 아주 잘했어. 미란다, 이제 네 차례야. 나도 버튼 골랐어. 너의 의지가 마음에 드는데? 보상을 해줘야겠어. 초콜릿 어때? 맛있어 보인다. 나도 못 참겠는걸? 하나 집어 먹어보고 싶어. 난 벌써 잊어버린 거니? 자, 그럼 시간 낭비 그만하고 여기 초콜릿 네 거나 받아. 아, 내 머리 이게 뭐야? 어, 초콜릿이다. 나쁘지 않은 서프라이즈인데? 버튼 하나는 잘 골랐네. 역시 내 촉은 대단해. 희한하다. 왜 여기가 이렇게 덥지? 오, 이게 몇 도야? 초콜릿도 녹기 시작했어. 무슨 일이지? 에어컨 좀 틀어야겠는걸. 미란다, 여기 조금 남은 것도 다 네 거야. 이게 뭐야? 초콜릿 같진 않은데? 내 눈 아무것도 안 보여. 보아하니 마음에 안 드나 보군. 당연히 마음에 안 들지. 내 잘못이 아니야. 다 엠마 때문이라고. 쟤가 불타서 그래. 어서 뭐라도 해야겠어. 어, 물이 어디 있더라? 맞다 맞다. 여기 양동이가 하나 있었지? 불을 끄는 데는 충분하겠어. 물이다. 드디어. 아싸, 정말 좋아. 훨씬 나아졌어. 다행히 큰일은 안 났네. 두 번째 라운드 할 시간이야. 미란다, 너부터 시작하자. 오케이, 준비됐어. 역시 너의 자신감 하나는 못 따라간다니까. 이 화장품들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알아서 해봐. 어허, 정말 많다. 좋아. 하나 더 있는데. 어서 던져. 잡을 준비됐어. 이건 미니 화장품 세트잖아. 화장하는 거 좋아하는데. 아이섀도우 좀 봐. 색깔도 여러 가지야. 어서 화장솔로 꾸며볼까나. 장담하는데 예술을 만들어내겠어. 조금의 시간만 줘.
Ooh la la.
그렇다면 방해하지 않을게. 엠마한테 가볼까? 그럼 벌써 버튼도 골랐다고. 아주 좋아. 뜸들이지 않아서 다행이야. 여기 맛있는 아이스크림 투입. 마음에 들 거야. 왜 이렇게 춥지? 아, 뭐야? 얼음인가? 아, 아이스크림이잖아. 엄청 좋아하는데 많이도 있네. 아싸, 정말 꿀맛이다. 고마워. 멈출 수가 없는데? 계속 먹게 돼. 정말 좋아. 야, 엠마, 너 좀 조심히 좀 먹어라. 음식의 문제에선 에티켓이란 없지. 오, 왜 이렇게 춥지? 누구 담요 없어요? 난로라도 켜줘. 버튼이라도 눌러야 되나? 뭐하는 짓이야, 엠마. 그러다가 다 부수겠어. 미란다, 어서 도와줘봐. 무슨 일인데? 오, 드라이기. 이것 좀 잠깐 빌려줄래? 왜? 나중에. 지금은 어서 엠마를 녹여야 돼. 다시 움직일 수 있어. 정말 고마워. 음, 근데 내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렸네. 안 돼. 망했어. 넌 참 못 말리는구나, 엠마. 계속 음식 생각만 하니. 내 드라이기 좀 어서 줄래? 보아하니 새 라운드 시작할 준비가 된 모양이군. 그렇다면 더 이상 기다릴 게 뭐 있어? 버튼 누른다. 고고싱. 그래, 미란다. 너를 어떻게 멈추겠니? 시작하기 전에 보호 헬멧을 착용해야 해. 자, 여기 필요할 거야. 알았어, 뭐. 좋아. 이젠 시작해도 돼. 이 벽돌들 얼마나 무거운지 겨우 들었네. 아, 아파라. 이게 뭐야? 미안. 모르고 벽돌 하나를 떨어뜨렸네. 이젠 남은 거 다 받아. 아파. 그만. 눈앞에 별이 다 보여. 정신을 잃을 것 같아. 벽돌? 이걸로 어쩌라고? 시멘트와 삽을 이용해 뭐라도 지어봐. 난 네 창의력을 믿어. 제한 같은 건 없어. 그치만 난 한 번도 뭘 지어본 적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 불안한데 그래도 내 창의력을 발휘해보자. 시작! 장담하는데 엄청나게 완성될 거야. 여기부터 시작해야지. 좋아, 정말 재밌다. 뭐야, 나 재능 있는데? 이렇게 즐거울 줄은 상상도 못했어. 벌써 벽이 완성됐어. 역시 난 널 믿고 있었다고. 자, 이젠 엠마한테 갈 차례야. 벌써 나라고? 빠르기도 해라. 그럼 이 버튼을 눌러볼까?
아주 좋아, 엠마. 널 위해 재밌는 걸 준비했어. 더 가까이 어서. 부어. 그렇지. 이게 도대체 뭐야? 느낌은 별론데? 옷 안으로 모래가 많이도 들어가. 모래 투하 완료. 빠빠이. 남은 건 엠마에게 도구를 주는 것뿐이야. 이걸로 뭘 어떡하란 말이야. 지금 알게 될 거야. 자, 어서 받아. 아니, 이건 모래사장 놀이할 때 쓰는 도구들이잖아. 아, 알았다. 모래로 뭔가를 지어봐야지. 고마워. 재밌겠는걸? 모래사장에서 놀아본 지도 참 오래됐다. 흥미가 생겼나 본데? 맞아. 이것 좀 봐. 엄청 잘 쌓아진다. 우와, 성 하나를 완성했네. 엄청나지? 이건 또 뭐람? 내 성은 어때? 잘했지? 더 가까이서 봐야겠다. 자, 나 끝났어. 보아하니 벽돌 하나가 잘못 쌓아진 것 같은데 내가 고쳐주지. 어, 뭐 하는 짓이야? 다 무너지게 생겼잖아. 어, 미안해. 그저 도와주려고 했을 뿐이야. 그래, 고맙다. 갑분싸네. 우와, 트윅스가 도대체 몇 개야? 그게 많아? 정말 너희네 운이 좋구나. 나는 딱 한 개밖에 없어. 야, 껍데기는 좀 조심해서 버려. 음. 나한테 소리 지르지 마. 그렇지 않으면 내가 전기톱으로 다 썰어버릴 거야. 어, 하지 마. 살려줘. 좋아, 소리 지르지 마. 이건 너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초콜릿을 위한 거야. 정확히 말하자면 두 개의 초콜릿이지? 트윅스엔 초콜릿이 두 개가 든 걸 깜빡했지 뭐야? 깜빡했다고? 톱질할 때 초콜릿이 사방으로 튄다는 건 깜빡 안 했어?
Sorry.
나한테 화내는 대신 그냥 나를 위해 기뻐할 수도 있었잖아. 난 그렇지 않아도 한 개의 초콜릿을 받았는데 너네들은 그렇게 많잖아.
음.
너 다 먹었으면 이제 내가 내 초콜릿을 먹을 차례야. 먼저 껍데기를 벗기고, 그러니까 모든 껍데기를 다 벗긴다고. 이제 먹을 수 있어. 난 트윅스가 너무 좋아. 이건 항상 맛있어. 특히 이렇게 많을 때는. 좋은 생각이 났어. 우유에 찍어서 먹을 수 있다면 맛있긴 하지만 굳이 그걸 마른 상태로 먹을 필요가 없잖아. 지금 장난해? 왜 전부 다 나한테 날아오는 건데? 투덜대지 말고 이 평범한 우유가 얼마나 빨리 초코우유로 변하는지나 보고 있어. 넌 이런 건 분명히 못 봤을 거야. 맛있게 먹고 또 맛있게 마실 수 있다고.
네가 거의 다 먹었다는 걸 알겠어. 그렇다면 이제 내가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 껍데기를 까는 게 문제인데. 어때? 멋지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아서 중요한 건설 프로젝트를 시작할 시간이야. 이 모든 초콜릿은 튼튼하고 맛있는 건축자재야. 그리고 누텔라가 이 모든 것들을 붙일 거야. 물론 초콜릿 맛도 더하고 또 초콜릿들을 서로서로 잘 붙게 할 거야. 그럼 짓기 시작! 대단한데? 내가 뭘 만드는지 봐봐. 이건 세계 최초의 초콜릿 탑이야. 벌써 구름까지 닿겠는걸? 사다리가 없으면 끝까지 올라갈 수도 없겠어. 난 내가 이런 훌륭한 건축가가 될 줄은 몰랐어. 나도 이게 우리 찬스라는 걸 알고 있지? 물론 알고 있지. 뭘 더 기다려. 얼른 먹자. 이상하다. 왜 모든 게 다 흔들리지? 어, 도와줘. 이런, 살았겠지? 너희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건 내 초콜릿이었다고. 내가 헬멧을 쓰길 잘했어. 이게 날 살렸어. 대체 이게 뭐야? 왜 나만 항상 운이 없어? 난 왜 눈이 하나뿐이야? 게다가 내가 그걸 뚫어버렸어. 하하, 넌 정말 운이 없구나. 계속 웃으면 내가 널 더럽힐 거야. 이 눈은 엄청 끈적거리는 거 알지? 어때? 맘에 들어? 그만해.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먹는 게 좋겠어. 먹어. 난 그동안 아주 아주 재밌는 장난을 할 거야. 나에게는 보통의 케첩이 좀 필요하겠어. 나는 그녀의 속을 거라고 생각해. 줄리아, 봐봐. 지금 눈을 뺄게. 뭐? 눈 진짜 눈이야. 얼른 치워버려. 당장. 뭐야, 이게 뭐야? 왠지 그녀가 질식할 것 같아. 빨리 등을 좀 두드려야 돼. 이러면 괜찮아질 거야. 이 초콜릿볼이 얼마나 맛있는지. 그래서 이렇게 다 먹을 거야.
What?
아, 이 눈은 어디서 나타난 거야? 세상에. 이건 진짜 눈하고 정말 닮은 것 같아. 물론 닮았지. 한 가지 차이점은 이 눈이 훨씬 맛있다는 거지. 게다가 안에는 또 맛있는 크림이 들어있네. 크림이라고? 그럼 날 봐봐. 이제 내가 이 맛있는 젤리를 먹을 차례야. 뭔가 부족한데? 눈 한 쌍이 더 필요해. 안 돼. 내 건 건들지 마. 너희 없이도 내가 다 먹을 수 있다고. 한 개만이라도 좀 줘. 넌 친구잖아. 우리랑 좀 나눠 먹어. 더 나눌 것도 없어. 내가 벌써 다 먹었거든. 봐봐, 비었지?
What?
이게 뭐야? 나 왜 이렇게 잘 보이는 거야? 이건 다 욕심 때문이야. 그럼 그럼.
날 놀리는 거야? 왜 나만 맨날 제일 작은 양이야? 우리는 칩스가 많지롱. 감자칩 한 개라니. 너무 작아서 들 수도 없어. 뭐 생각이 있긴 하지만. 쟤 왜 책상 아래로 들어간 거야? 왜라니? 난 어떻게든 먹어야 되잖아. 내 생각에는 핀셋이 도움이 될 거야. 너네가 웃는 대신 빨리 좀 먹으면 좋을 텐데. 그래, 쉬워. 난 내 통을 빨리 먹을 거야. 일단 열고 나서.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안 열려? 하하, 피터는 꼭 여자애들처럼 약하대요. 여자애들보다 훨씬 낫다는 거 보여주지. 난 칩스통을 여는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어. 톱으로 잘라버리면 쉽지 뭐. 내가 말했지? 그리고 손에 묻히지 않으려면 칩스가 내 입으로 날아오게 하는 거야. 이거 정말 맛있다.
Wow!
어? 프링글스 통이 누군가를 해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이제 내가 이 맛있는 걸 먹을 차례야? 정말 맛있어. 대박이야. 아, 아프잖아. 넌 아프지만 난 맛있어. 너무 맛있어.
What?
나 아직 살아있어. 아니면 이 칩스가 얼마나 맛있는지 멈출 수가 없어. 이건 말도 안 돼. 정말 너무 대단해. 너무. 조심해. 통들이 날아온다. 야, 나한테도 헬멧을 줄 수 있었잖아. 여기선 헬멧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 돼지의 모든 칩스를 부수는 것이 필요해. 와, 너 정말 대단해. 잘 맞췄어.
What? Oh my god.
무슨 일이야? 나 좀 도와줘.
P U.
오, 브로콜리는 안 돼. 브로콜리라고? 근데 왜 나한테는 무슨 씨앗이 있지?
Okay.
맛은 별론데. 어. 맞아. 이걸 심어야 되는 거였어. 그럼 이게 뭔지 알 수 있을 거야?
What? No!
그만 좀 파. 그만둬. 흙이 다 우리한테 튀잖아. 이런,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입속에 온통 흙이야. 화내지 마. 이 작은 아이를 위해 구멍을 파는 거니까. 이게 자라는 동안 네 브로콜리를 먹어.
Okay.
아무래도 내가 먹을 차례인 것 같네. 근데 문제는 내가 브로콜리를 너무 싫어한다는 거야. 이건 정말 불쾌해.
P U.
꼭 입안에 고양이가 똥을 싼 것 같은 기분이야. 아니야, 내가 브로콜리 싫어하는 건 당연해.
어, 물이다. 얼른 이리 줘. 봐봐, 잘하고 있어. 니콜라가 내 꽃을 자라게 도왔어. 도왔다고? 이제는 내가 먹을 차례인데. 그리고 그런 꽃이 아니라 브로콜리라고.
No!
먹으라고? 내가 키운 건데. 그렇게 오랫동안 이게 맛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야, 아무래도 난 나쁜 정원사인가 봐. 브로콜리는 끔찍해. 먹을 수가 없어. 게다가 온 얼굴이 흙 범벅이고. 그만 웃어, 줄리아. 이제 너만 남았어. 나? 이거 너무 크잖아. 난 이걸 먹을 수가 없어. 맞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모두들 하늘을 봐봐. 저기 배가 날고 있어. 어때? 순진하기는. 너희가 하늘을 보는 동안 난 이 불쾌한 곳부터 벗어날 거야. 그러니까 우리를 속이려 했단 말이지. 여기에 특별한 그릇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 너무 맛없어. 봐봐. 나 다 먹었어. 정말 최악이었어. 최악은 이제부터야. 여긴 네가 버린 것들이 다 있어. 나한테 고맙다고 해. 내가 다 잡았거든. 정말 먹기 싫었는데 아무래도 그래야 할 것 같네. 이번엔 스키틀즈야. 대박. 하지만 난 더 원했는데. 아, 줄리아는 또 가장 작은 양이야. 적은 양뿐이 아니야. 난 단 한 개의 사탕만 있을 뿐이야. 하지만 너희가 좋아하긴 일러. 나는 이걸 어떻게 키울지에 대한 천재적인 계획이 벌써 있거든. 그리고 위에서는 평범한 아이폰이 필요해. 그리고 카메라로 사탕을 확대하면 되지. 멋지다. 이제 사탕이 커졌고 또 아마도 맛있어졌을 거야.
Wow.
이건 정말 마법 같아. 이렇게 맛있다니. 난 정말 기뻐. 피터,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Awesome.
물론이지. 봐봐. 지금 내가 모든 사탕을 입으로 받을게. 너희들 전에 이런 거 본 적 있어? 이런, 조금 빗나갔네. 조금이라고? 너 거의 아무것도 못 잡았어. 너 됐어. 너에 대한 건 벌써 다 잊었으니 이제는 내가 먹을 거야. 네 사탕 한 개만 먹으면 안 될까? 부탁이야. 노란 걸로. 물론 안 되지. 안 돼. 이건 내 거야.
No.
이제 가장 어려운 일이 남았네. 어떤 색을 고르지? 음. 어떤 사탕을 제일 먼저 먹을까? 아무래도 돌림통이 필요한 것 같아.
Wow.
이걸 돌려서 나오는 색을 제일 먼저 먹을 거야.
Wow.
그리고 시작할게. 초록색이네.
Wow.
참, 이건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정말 운이 좋은걸?
Yummy.
다음엔 순서대로 먹을 거야. 이 사탕들은 너무 맛있어. 그러면 난 캡슐을 꺼낼게. 안에 뭐가 있지? 와, 빛이 나. 바로 이거야. 봐봐. 엄청 커다란 사탕이야. 정말 맛있어. 세상에, 게다가 안에 작은 사탕들이 엄청나게 들어있네. 평생 먹어도 충분할 양이야.
What?
나도 먹고 싶어. 근데 돌림통이 사라졌어. 내 것 좀 나눠줘. 물론 나눠 먹지. 손 줘봐. 난 욕심쟁이가 아니야. 여기 사탕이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있다고. 고마워, 피터. 우리 사랑스러운 아기 뭘 먹고 싶니? 감자튀김. 아주 좋아. 내가 가장 맛있는 감자튀김을 만들어줄게. 먼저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고 이제 감자를 자르고 그 다음에는 맛있게 튀기면 돼. 할머니, 이건 감자튀김과 별로 비슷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잘하면 이번 라운드는 내가 이길 수 있겠어. 음. 자, 감자를 깎아야지. 어, 칼로는 잘 안 되는 것 같네. 감자칼이 필요할 것 같아. 이걸로 하니 훨씬 편하잖아?
Hmm.
그래, 이렇게 감자를 잘라야 해. 하나, 둘. 다 준비됐어. 후라이팬에 아무도 감자튀김을 만들지 않아. 여기 튀김기가 있잖아요. 감자를 집어넣고 적정한 온도에 기름에 튀기는 거야. 노랗게 튀겨지는 것을 봐. 어, 멋지다. 어, 내 감자가 어디가 있지? 내가 이걸 다 깎아버린 거야? 어, 어떻게 하지? 걱정하지 마, 얘야. 감자튀김에 소스가 없으면 안 되겠지? 케첩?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난 셰프지. 세상에서 토마토 소스를 가장 잘 만들 수 있어. 자, 여기 작품이야. 환상적인 감자튀김이야. 모두 벌써 감자튀김을 만들었어. 난 이 껍질뿐인데 어떻게 하지? 알겠어. 왜 고생을 해? 그냥 배달시키면 되는데. 자, 여기 감자튀김.
Oh.
가정식 감자튀김. 셰프가 만든 감자튀김이야? 우와, 맛있는 것이 이렇게 많아. 이것만 빼고.
Oh.
음, 이 감자튀김 맛있어 보인다. 먹어봐야지. 어, 너무 매워. 어, 매운 것은 먹고 싶지 않아. 이건 뭐지? 음, 맛있네. 이 감자튀김이 마음에 들어. 만세, 내가 이겼어. 이렇게. 자, 이제 뭘 만들지? 계란 후라이 먹고 싶어. 간단하지? 모든 음식은 사랑을 가지고 만들어야 해. 그래서 내 계란 후라이는 하트 모양으로 만들 거란다.
소시지를 익히고 그 다음에는 계란을 익히는 거야. 아주 멋지게 만들어졌어.
Awesome!
불을 더 높일수록 더 빨리 익을 거야. 그렇지? 불을 최대로. 이제 계란. 어, 후라이팬에 떨어졌어. 눈치채지 못할 거야. 이게 오히려 더 맛있을걸? 아니야, 모든 게 다 보여. 어, 뭔가 생각해내야겠어. 섞어볼까? 어, 아가야, 너 뭔가 이상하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럼 우유를 추가하자. 이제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잘 보고 배우세요. 진짜 요리사는 이렇게 만들어요. 후라이팬은 필요 없고요. 난 토스터가 필요해요. 양파와 마늘을 자르고 그 다음은 아보카도. 음. 이제 모두 함께 섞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이제 핸드믹서로 갈아야 해요. 아주 잘 됐어. 이걸 토스트빵 위에 바르면 돼요. 이렇게. 이제 계란 차례야. 하나면 충분해. 그릇에 계란을 깨뜨리고 이 그릇을 끓는 물이 있는 냄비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멋진 계란이 만들어졌답니다. 이제 음식을 멋지게 플레이팅하기만 하면 돼요. 끝내주죠. 마지막 작업. 정말 훌륭해. 와, 정말 멋지게 만들어졌어. 나도 음식을 플레이팅 해야겠어. 케첩과 겨자 소스가 어울려. 아가야, 넌 확실해? 다 됐어. 어디 보자. 이건 보기에 별로야. 우와, 하트 모양이야. 할머니, 이 후라이는 할머니 거야. 포크는 필요 없어. 손으로 집어서. 음, 마음에 들어.
음.
여기 뭐가 있지? 어, 재밌어 보이는데 맛은 어떨까? 음, 뭔가 이상한데? 승리는 분명 할머니야. 어, 손자야, 난 너무 기쁘다. 이번에는 뭘 요리하지? 피자. 피자? 어, 뭔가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거야? 반죽을 만들어야 하는 것 같아. 의외로 잘 되고 있어. 아니면 별로인가? 후후, 이게 왜 이렇게 달라붙는 거야? 이런, 나에게 생각이 있단다. 내 반죽을 가져가야. 할머니 고마워요. 할머니는 어떻게 하고?
맞아, 걱정하지 마. 새 반죽을 만들면 되니까. 몇 가지 재료를 섞기만 하면 돼. 만들어진 반죽을 후라이팬에 펴서 깔아야 해. 피자를 위한 아주 좋은 바탕이 만들어졌네. 그 다음에는 케첩을 뿌리고 유익한 야채를 추가해야 돼. 그리고 치즈도 조금 이렇게 이제 익히기만 하면 된단다. 음, 누가 그렇게 피자를 만들어. 반죽을 위해서는 특별한 옥수수 가루가 필요해요. 이런 건 나처럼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거죠. 반죽을 만들고 이제 반죽으로 피자 모양을 만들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죽을 쉴 새 없이 돌려야 하죠. 이렇게요. 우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자, 날아라. 이런, 떨어졌네. 이런, 다 더러워졌어. 이걸 어떻게 하지? 알겠어. 이걸 조금 덮으면 괜찮을 거야. 케첩 조금, 올리브 조금, 파프리카, 햄. 모든 것을 위에 올릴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에 눌러줘야 해. 으, 끔찍하네. 차라리 보지 않는 것이 낫겠어. 야채는 필요 없어. 토마토 파스타, 페퍼로니, 그리고 치즈. 다른 것은 필요 없어. 이제 피자를 전자레인지에 집어넣고 익히면 돼요. 끝내주게 맛있게 만들어질 거예요. 전자레인지? 아니야, 토스터면 충분할 거야. 집어넣고 음, 내가 기대했던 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 같네. 난 아주 잘 됐어. 무엇보다 이것보다 더 잘 만들 순 없지. 자, 내 피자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작품. 자, 먹어보자. 누군가 나를 쓰러뜨리려고 한 것 같아. 오, 끔찍해. 이건 보기에 나쁘지 않은데. 먹어볼까? 그래, 맛도 나쁘지 않아. 와, 음, 이 피자는 그냥 환상적이야. 가장 맛있어. 나 말고 누가 이길 수 있겠어? 난 셰프인데. 자, 팬케이크 먹고 싶어. 내가 팬케이크 전문가지. 간단해. 불을 더 세게 켜고 아주 좋아. 이제 반죽을 조심스럽게 붓고 제대로 뒤집는 것이 중요하지. 이해가 안 되네. 왜 작은 팬케이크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 커다란 팬케이크 하나를 만들 수 있는데. 보통의 팬케이크는 재미없어. 젤리를 넣을 팬케이크야. 그냥 끝내줄 거야.
Hmm.
어? 어, 젤리가 녹았네? 그래, 누가 생각했겠어.
What?
좋아, 하나 더 만들어야지. 이번에는 엠앤엠 팬케이크야.
그리고 하나 더. 다양한 색상의 토핑 팬케이크. 난 팬케이크에 메이플 시럽을 뿌릴 거야. 시럽 좋아. 멈추면 안 돼. 알겠어? 반죽에 누텔라를 추가하면 초콜릿 반죽이 될 거야. 중요한 것은 잘 혼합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에 초콜릿 조각을 놓는 거예요. 아주 좋아. 음. 다음은 딸기로 팬케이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딸기 시럽을 뿌려야죠. 정말 끝내주게 맛있게 생겼다. 됐어. 사랑으로 만들었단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예요. 내 팬케이크 가장 마음에 들 거야. 그건 지금 알아봐야죠.
Hmm.
후, 못 먹는 거야. 할머니 팬케이크는? 음, 맛있어. 자, 셰프는 뭘 만들었죠? 음, 멋지네. 하지만 그래도 할머니가 이겼어. 만세!